뉴델타 11은 이런 분들이 타시면 정말 좋은데요. 첫 번째는 주기적으로 장거리 라이딩을 계획하시는 분, 두 번째는 미니벨로지만 빠른 속도로 라이딩 하시는 걸 선호하시는 분, 세 번째로는 오르막을 자주 가시거나 체력이 약해서 오르막을 오르기 힘든 분들한테 이 뉴델타 11이 정말 좋은 자전거인데요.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로는 휠 사이즈가 20인치 미니벨로 중에서 가장 큰 451 사이즈입니다. 휠이 크면은 어느 정도 속도가 붙으면은 그 속도를 유지하는 항속력이 좋기 때문에 장거리 라이딩에서 체력을 세이브하는데 아무래도 유리하고요. 그리고 항속력이 좋기 때문에 빠른 속도를 유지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고속으로 라이딩 하시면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이 451 사이즈가 정말 딱 어울리는 스펙이고요. 그리고 그 기어 구성이 시마노에서 나오는 큐스 구동계고요. 11단이고 가장 큰 기어의 그 이빨 개수가 45개로 미니벨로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. 아마 가장 큰 사이즈에 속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르막을 자주 올라가시는 분이 오르막을 탈 때도 훨씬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고, 체력이 약한 분은 오르막이 뭐 세지 않더라도 약한 오르막에서도 오르기 힘드시잖아요. 그런 분들도 요 뒤에 기어가 크기 때문에 오르막을 쉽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체력이 약하신 분들한테도 정말 좋은 구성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뉴델타 11 같은 경우는 장거리를 주기적으로 라이딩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, 그리고 미니벨로지만 속도 미니벨로더라도 좀 고속으로 라이딩을 하시는 걸 선호하시는 분, 그리고 오르막을 자주 올라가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체력이 약해서 오르막 오르기가 힘드신 분들한테는 이 뉴델타 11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6월 행사가로 103만 원에 판매 중에 있고요. 저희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은 10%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이기 때문에 행사가에서도 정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자전거는 우리 집 근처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왜냐면은 출고한 이후에 AS 받으실 것들이 많기 때문에 관리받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집 근처 대리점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대리점 주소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. 참고하시고 우리 집 근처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